안녕하세요. 부동산1번지TV 창녕 KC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는 창녕읍 용석리 토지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는 토지인데요. 현재 벼를 재배 중인 토지입니다. 본토지는 창녕읍에서 장마면으로 이어지는 2차선 도로를 바로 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본토지는 창녕읍 내에서는 5 내지 6분 거리입니다. 창녕 미곡 종합처리장 인근입니다. 본토지 용도지역은 농업진흥구역입니다. 토지 지목은 답입니다. 경지 정리된 반듯한 토지입니다. 2차선 도로와 농로, 수로가 잘 어우러진 농사짓기 아주 좋은 우량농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1714제곱미터, 평수로는 518.5평입니다. 토지 매매가는 평당 15만입니다. 매매 금액으로는 7,777만입니다. 추천 매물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